입니다. 명의신탁은 우리 시험뿐만 아니라 어디 나옵니까? 중개사법에 나오죠. 주임법, 상위법도 나오고. 자, 명의신탁 한번 봅시다. 자, 이자가 명의신탁은 시험에 거의 안 내죠? 너무 쉬우니까. 자, 갑시다. 이자가 명의신탁. 자, 이거 명의 맡긴 사람이 신탁자, 받은 사람이 수탁자야. 맞죠? 명의신탁에서 부동산 넘겼습니다. 누구 앞으로 넘겼다? 을 앞으로 이렇게 넘겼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넘겼을 때 일단 갑을의 명의신탁 약정은 뭐예요? 무효. 판서도 다 돼 있죠? 돼 있고. 자, 오늘 판서도 끝낼 거야 그냥. 알죠? 판서도 끝낼 거야. 자, 그 다음에 갑과 을의 물권 변동은 뭐라고요? 무효입니다. 이건 명의신탁 약정은요, 실권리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의 4조에 보면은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라고 돼 있어요. 제가 한 게 아니고 그렇게 돼 있다고. 그 물권 변동도 뭐라고요? 무효입니다. 그런데 제3자가 뭐일 때는? 제3자는 선악불문하고 무조건 취득합니까? 안 합니까? 취득하죠. 취득. 선의만 취득하는 거 아까 뭐 있다 그랬어? 비통착사가. 비통착사가 가등기담보. 맞죠? 선악불문하고 취득하는 게 명의신탁이 나온다고. 알죠? 이게 왜 그러냐. 나중에 문제 안 풀어봐. 어떤 때는 선의도 취득한다고 선악불문하고 취득한다고 그러고. 이게 뭐야? 그래서 5가지 해준 거야 아까. 비통착사와 가등기 담보는 선의 제3자만 보호됩니다. 알겠지? 여기는 누구만? 선악불문하고 보호된다고. 오케이? 자, 그리고 옆에도 전화할 때. 이거 마찬가지야. 무슨 가담하면? 적극 가담하면은. 적극 가담. 우리 점유 취득시효 할 때 됐죠? 자, 적극 가담하면은 어떻게 된다 그래서? 이거 그대로 있잖아. 무효 이렇게 하면 되지. 근데 유효 나오면 O다 X다. X. 자, 이거는 몇 조 위반이다? 사회질서 위반입니다. 103조 위반. 근데 얼마나 좋아. 적극 가담! 미음이네. 무효. 근데 나중에 적극 가담 나오는데 밑에 맨 끝에 가서 유효 나오면 X야. 알겠죠? 시험 문제 나중에 푸는 연습 많이 한대. 어디서 많이 합니까? 어디가 많이 합니까? 우리가 이중매매 했죠? 사회질서 위반 이중매매 할 때 적극 가담 나오잖아. 맨 끝에 가면 뭐야? 무효. 점유취득시에서 적극 가담 나오면 뭐야? 무효. 명의신탁에서 적극 가담 나오면 뭐라고요? 무효. 알겠죠? 에? 세 군데에서 적극 가담 나온다고요. 그래서 대위말소에 직접 말소야. 대위말소도 어디서 나옵니까? 대위말소도. 대위말소한다. 이것도 어디서 나온다? 요것도 뭡니까? 저 어딥니까?
이중매매, 점유취득시효, 명의신탁이 나온다고. 알겠지? 그래서 요거는 옆에 또 적어놓자. 어디에? 이중매매. 이중매매는 판서노트 몇 페이지 있더라? 8페이지. 점유취득시효. 점유취득시효는 50페이지죠? 맞아? 대답이 없잖아. <laughs> 왜 50페이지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넘기를 한번 보라. 50페이지 됐는지. 맞아? 적극가등 나오면 무효돼 있잖아. 응? 됐어요? 그러고 어디서? 명의신탁. 요 세 군데에서 뭡니까? 적극가등 나오면 무효고 대위 말소한다 말이 나온다고. 됐어? 네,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 이자가 뭡니까? 명의신탁은 이걸로 끝이야. 너무 간단하니까 시험 내 안 내? 안 냅니다. 내면 뭐야? 얘하고 다음 페이지 나오는 계약 명의신탁이야. 그 작년에 시험이 뭐가 나왔어? 계약 명의신탁이 나왔거든. 매수 자금 나오면 거의 대부분이 뭐야? 계약 명의신탁이야. 시험의 포인트. 내가 이제 명의신탁 잘 몰라도 그냥 풀 때, 매수 자금을 뭐 저저지 나오잖아. 그게 포인트가 아니야. 아, 계약 명의신탁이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3자가 명의신탁 한번 보시다. 자, 우리 요 케이스가 뭐냐면요. 요 케이스가 우리가 이때 기출됐던 문제 케이스에 전부 다 이렇게 돼 있어. 나중에 요것도 적용합니다. 요거 언제 하느냐? 5월 모의고사 전주에 민사특별법 잡혀 있어요. 그때 5점만 하고 치아푼다. 5점만 하고 치아푼다고. 알죠? 저녁까지 안 한다. 명의신탁 6개, 6문제 나오는데 그때 해준다. 그래가지고 다음 주에 뭡니까? 모의고사 치러 가지? 치면 뭐부터 풀어야 돼? 뒤에서 풀어. 주임법, 상위법 풀면은 한 5개 맞는데. 알겠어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맞죠? 네, 됐다. 자, 갑시다. 3자가 명의신탁이 뭔데? 자, 명의신탁자가 수탁자에게 어떻게 됩니까? 요 명의신탁 하기로 했는데 이 사람 부동산을 내가 직접 받으려고 하니까 세금이 많이 나와. 자, 3주택자부터 취득세 많이 나오죠? 맞아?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야, 요 이제 뭐 처제나 아니면 뭡니까? 동생에게 네 앞으로 좀 등기해 놓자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 맞아? 명의신탁 약정 맺어가지고 계약은 요렇게 했지만 이 등기를 누구한테 넘긴다고? 을에게 넘긴다 이 말이야. 오케이? 어? 이렇게 되고 요것도 제3자에 넘어가면 제3자는 또 이거 볼 필요 없어. 제3자는 뭘 불문하고? 이거야. 제3자는 선악불문하고 취득한다고. 한 개 끝났지? 자, 그러면 일단 명의신탁 약정은 유효무효야?
위에 있죠? 명의신탁 무조건 무효입니다. 이 물권 변동도 뭐야? 각각 을의 물권 변동, 이게 물권 변동이 등기입니다. 밑에도 등기 이렇게 해놓으시고 뭐라고? 무효. 계약을 누구하고 했어? 병이 누구하고 했어? 갑하고 했잖아. 그러면 등기가 누구한테 넘어가는 게 원칙이야? 갑한테 넘어갔는데 등기가 누구 앞으로 갔어? 을 앞으로 돼 있잖아. 그 등기 자체가 뭐라고? 무효예요. 저번 주에 중개사법 할 때 이 수업을 들었지만 요거 들으면 다시 달라진다. 느낌이. 알죠? 안 달라져. 민사특별법 완 달라집니다. 예? 민사특별법 전략 과목이야. 이게 해놔야 중개사법도 해결되잖아. 예? 자, 갑니다. 그 물권변동 등기는 뭐라고? 유효. 자, 그 다음에 각가 병가의 계약은 뭐라고요? 계약은 뭐라고? 유효다, 유효. 무슨 말이야, 이거? 요 계약이 뭐라고요? 유효하다, 이 말이야. 맞죠? 계약은 정당하게 이루어졌는데 등기가 잘못 갔지. 그 등기는 뭔데? 무효인데 계약은 유효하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얘가 계약 유효니까 얘한테 이전 등기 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어 없어? 있다지. 그러니까 갑은 병에게 이전 등기 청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병은 갑에게 이전 등기 해줘야 될 의무가 있어 없어? 같이 정리해야 되죠. 있고. 자, 병은 을에게 진정 명예회복을 원인으로 이전 등기 청구할 수가 있다 없다? 있다. 이 진정 명예회복이 뭐야? 한번 물어볼게. 이 등기가 유효야 무효야? 무효잖아. 그러면 진정한 소유자가 누구야? 병. 병이 을에게 내가 진정한 소유자니까 돌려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오케이? 됐어. 그래서 진정 명예회복을 원인으로 이전 등기 청구할 수 있다. 누가 한다고? 병이. 물권 변동 등기가 무효니까 진정한 소유자가 병이거든. 자, 그다음 8번입니다. 을이 갑에게 자진에게 이전하면 이 등기가 뭐라고? 자진 나오면은 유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반드시 알아야 될 게 뭐야? 명의신탁 할 때 철칙이 있어. 무슨 철칙이 있습니까? 띨띨한 애한테 명의신탁 해야 돼. 공인중개사 공부하는 애한테 명의신탁 해주면 돼, 안 돼? 이 다 알거든, 내한테 배워가. 알겠지? 그 명의신탁 해보면 난 팔아 새끼 본다고. 무슨 말 알겠지? 그걸 어떻게 됩니까? 띨띨한 애, 자진으로 넘겨줄 수 있는 애를 꼽아야 돼. 그래서 걔가 갑자기 공인중개사 공부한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절대 하지 말라고. 필요 없다 막 이렇게 하고. 절대 공부시키면 안 돼, 걔는. 알겠지? 그래서 자진해가지고 넘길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알겠어?
이 잘 이해 안 되면은 명의신탁 할 생각 하지 마. 알겠지? 자진에게 넘겨야 된다. 이 판례입니다, 이게. 시험에 나왔던 지문들 8가지 딱 해놨다. 여기서 4개, 5개, 5개 된다. 알겠지? 3자간 명의신탁. 다시 할게. 3자간 명의신탁은 뭔데? 갑하고 병하고 병이 갖고 있는 X부동산을 사기로 계약을 했어. 이 계약은 유효, 무효야? 유효. 근데 얘하고 그래서 자기 앞으로 너무 아파트나 부동산이 많으니까 세금이 많이 나오니까 을 앞으로 명의신탁 약정을 해서 을 앞으로 등기하도록 했어. 약정 뭐야? 무효. 명의신탁 약정 무효고 병의 등기, 을 앞으로 된 등기는 무효야. 무효니까 진정한 소유자가 누구야? 병. 병은 을에게 진정 명의 회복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계약이 유효니까 갑은 병에게 이전 등기 청구할 수 있죠? 있습니다. 그럼 이 등기가 무효니까 또 한 개 더 하면은 갑은 병을 대위해서 등기를 말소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아, 그래서 갑은, 자, 여기서 이제 이 계약이 유효니까 갑은 병을 대위해서 말소 등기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을의 등기를 말소할 수 있잖아. 왜? 이 등기가 뭐기 때문에? 무효니까. 돼, 안 돼? 됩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것도 똑같은 내용 아니야? 요거하고. 맞지? 그럼 대위 말소는 또 어디 나온다 그랬어? 세 군데 나온다 했잖아. 이것도 똑같아. 알겠죠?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시험에 나왔던 거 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3자는 뭘 부분하고 취득합니까? 선악부분하고 취득하고 자진에게 넘기면 자진에서 얘가 등기 넘겨줬다. 얘 취득입니다. 왜? 매매계약이 뭐기 때문에 적법하게 취득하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명의신탁할 때 뭡니까? 누구 누구? 밑에 적어놔. 띨띨하네 적어놔. 알죠? 그래야 명의신탁 해야 한다고. 그 띨띨한 애만 이것만 기억나는 거 아니면 안 돼. 전체 기억해야 돼. 요거요. 요게 시험에 나오는 내용의 전부 다다. 이때까지 기출문제에 뭡니까? 십몇 년치 나왔던 기출질문 여기 다 끝난다 이걸로. 됐어요? 자, 이자간 중요하다 그래서 이자간 별표를 3개 놓으셔야 돼요. 이자간 아니면 3자간 아니면 이자간 아니고 3자간 아니면 계약명의신탁이 나옵니다. 자, 계약명의신탁 가자. 계약명의신탁. 자, 이제 계약명의신탁으로 한번 가봅시다. 계약명의신탁.
자, 계약 명의신탁은 어떤 것이냐? 여기 뭡니까? 요 매수자금 포인트야. 알겠지? 계약 명의신탁은 매수자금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포인트다네요. 알겠어요? 그럼 가자. 어떤 건데? 요 신탁자고 수탁자야. 신탁자, 수탁자. 명의신탁 약정을 맺었습니다. 갑을의 명의신탁 한번 물어볼게. 갑을의 명의신탁 약정은 유효, 무효? 무효다 이 말이야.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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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무효입니다. 갑과 을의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고. 자, 근데 등기를 얘한테 넘겼다. 매매계약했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을과 병의 물권 변동은 뭐라고? 무효입니다. 근데 앞에 전제조건이 뭐라고 있어? 선의가 있습니다. 선의. 오케이? 네, 선입니다. 물권 변동은 이 내용 몰랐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돈 대주고 매수했다. 명의신탁이 있었는지 몰랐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물권 변동은 유효죠. 이 물권 변동이 뭔데? 등기. 유효. 자, 을과 병의 계약은 또 어떻게 됩니까? 유효죠. 그러면 갑은 을에게 부당이득으로 반환 청구할 수 있는데 여기서 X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 없다? 없어요. 이렇게 이전 등기 받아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명의신탁 해지를 원해서 돌려받아보면은 명의신탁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전 등기는 못 받지만 준 뭐가 있습니까? 금액이 있잖아. 매수 자금의 반환을 청구할 수는 있다 없다? 있다 이 말이야. 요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제3자는 뭘 불문하고 취득합니까? 또 했잖아요. 이거는 선악 불문하고 취득하고. 자, 병이 뭐인 경우에는 악이. 악인 경우는 을과 병과의 물권 변동은 뭐가 됩니까? 무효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선의일 때만 유효고, 선의일 때만 유효고, 요 사람이 악일 때는 어떻게 된다고? 무효가 된다 이 말이에요. 물권 변동이. 됐어요? 네, 이렇게 됐다. 여기 계약명의신탁입니다. 계약명의신탁. 자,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 문제가 또 어떻게 하냐면, 요 부동산을 경매로 받을 건데 이 사람이 경매대금, 매수대금을 줬어요. 알겠죠? 그래서 요 부동산 네 앞으로 등기를 하자 이렇게 한 거야. 이런 경우도 뭡니까? 무슨 신탁이다? 계약 명의신탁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경매로 받았어. 경매로. 나중에 요 문제 다 풀 거야. 경매로 받았다. 그러면 여기서 주의해야 됩니다. 뭘 주의해야 되느냐? 선의는 취득하는 거 알겠죠? 선의는 뭡니까? 뭐 취득하는 거 알 거고 이 등기도 유효하다는 거 다 알 건데 악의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병이 악이다 하더라도 경매는 뭡니까? 법원에서 주도하는 거잖아. 알았다 하더라도 그 물권 변동은 무효가 아니라 유효다 이 말이야. 자, 그 옆에다 적어야 돼. 뭐라 적어놔요? 경매 시에는 병이 악이더라도 을의 물권 변동은 유효다 이 말이야. 요 기출문제 있습니다. 나중에 자, 이렇게 해놓으시면 돼요. 경매입니다. 이게 중요한 게 경매야. 매매가 아니고 경매로 받았을 때 병이 악이라 하더라도 을의 물권 변동은 뭐가 된다고? 유효가 된다 이 말이야. 됐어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게 계약명의신탁이다. 자, 그러면 계약명의신탁은 다시 한번 합니다. 명의신탁 약정은 뭐라고? 무효. 물권 변동은 선의일 때, 매도인이 선일 때는 유효, 악일 때는 무효지만 경매시는 유효다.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을과 병의 계약은 선이니까 유효가 되고, 부당이득, 갑이 을에게 부당이득 반환할 때는 부동산 달라고 할 수는 없고 줬던 매수대금 달라고 할 수 있다고요. 매수대금 반환 청구할 수가 있고, 제3자는 뭘 부분하고? 선악 부분하고 시작합니다. 근데 적극 가담하면 뭐가 돼? 무효가 됩니다. 이건 똑같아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 그 밑으로 갑니다. 그 밑으로 갔어. 명의신탁 적용의 배제. 자, 명의신탁 적용이 배제되는 건 상호 명의신탁은 뭐라고요? 유효다. 상호 명의신탁이 뭔데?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상호 명의신탁. 상호 명의신탁. 자, 여러분이 친구하고 둘이 하고 야, 땅 사자. 네 반, 내 반. 하는 경우 있어 없어? 있잖아. 그래서 이제 뭡니까? 반반씩 돈 내가지고 또 지분 등기를 어떻게 합니까? 반반 해가. 나눠가지고 요건 네가 쓰고 요거 갑이 사용하고 요거는 을이 사용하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 이게 뭐라고요? 이게 자, 상호 명의신탁이라고. 원래 지분이 어떻게 돼요? 갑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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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을 이렇게 돼 있지. 알아? 이렇게 돼 있거든. 토지마다 지분이 다 있어. 근데 약정을 해가지고 이 사람은 여기 있는, 여기 을이 이제 점유하는 부분에 갑이 이제 지분이 있을 거 아니야. 요거를 명의신탁을 하고, 무슨 신탁한다고? 명의신탁을 하고, 명의신탁을 하고, 여기 있는 을이 이제, 을이 갖고, 여기도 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지분이. 맞지? 을이 갖고 있는 지분을 또 얘한테 뭡니까? 명의신탁한다고. 그래서 이게 뭐 한다고? 상호를 명의를 뭐 했습니까? 신탁했다. 이 말이야. 이해됐어? 이거는, 이런 경우는 한번 물어볼게. 탈세 탈루 목적이 있어 없어?
자, 얘기할게. 세금은 뭡니까? 지분 비율로 세금을 때려. 응? 그러면 탈세 탈루가 아니지? 맞지? 그래서 상호 명의신탁은 뭐라고요? 유효니까 명의신탁 약정 무효가 적용되지 않는다. 이해됐어? 이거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시험장 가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진짜 많다. 그렇죠? 우리는 다 이해하고 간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간다. 가등기 담보, 양도담보는 가담법이 적용되니까 이게 적용돼 안 돼? 안 되고. 가등기 담보 적용되잖아. 그 다음에 신탁법의 신탁은 뭡니까? 신탁법 따라가거든. 그래서 요 세 가지는 명의신탁 이 규정이 적용된다 안 된다? 안 돼. 알겠죠? 요 하트가 있잖아. 하트. 하트. 부부 나왔잖아. 부부 종중교행은 무슨 목적이 없으면 탈세 탈루 목적이 없을 때는 명의신탁 약정은 뭐라고요? 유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와이프 앞으로 등기해주고 남편 앞으로 등기해주고 이렇게 하잖아. 맞죠? 여러분이 공인중개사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격증 따고 돈 많이 벌고 이러면 뭡니까? 남편 앞으로 한 채 해주고 이러잖아. 맞죠? 우리 우리 계림 12기 그때 11기, 11기다. 11기 회장님이 그렇죠? 지금도 지금 보니까 그분이 이제 뭐 남편이 때문에 뭡니까? 돈 엄청 많이 벌어가지고 남편이 때 벤츠 사주고 뭡니까? 벤츠 사고 아파트도 하나 해주고 상가도 하나 사주고. 맞죠? 저도 우리 와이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샷다면 하고 막 하고 강의 안 하고 맞죠? 자, <laughs> 차 타면 할게. 이렇게 챙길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맞죠? 자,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자, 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요즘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네, 좀 힘듭니다, 솔직히. 네. 잘하시는 분도 잘하지만 또 안 돼서는 안 되고 그래. 폐업하는 데도 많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나갈 때 되면 좋아질 거야. 좋아질 거예요. 좋아질 거예요. 왜? 미분양이 많이 쌓이기다. 미분양이. 지금 아직 미분양이 좀 있는데, 맞죠? 미분양이 많이 쌓이면은 10만 세대 넘어가면은요, 우리 정책 바뀝니다. 그래서 이명박 그때 있을 때 이제 뭐 10만 세대 미분양 딱 뜨니까 됩니까? 바로 뭡니까? 취득세 50% 감면 때려붙제. 맞죠? 양도소득세 50% 감면 때려붙제. 그러니까 그때부터 폭, 탁 다 미분양 다 없어졌다고. 근데 그 돈은 별로 안 올랐어요, 그때. 앞에 우리 그 문재인 대통령이 있을 때 뭡니까? 폭증했지, 폭증. 그전까지 그런 조금씩만 올라갔지, 많이 안 올라갔어. 올리는 건 선수인 것 같아, 문재인 대통령. <laughs> 근데 이제 노무현 대통령도 그렇고 그때 두 분이 진짜 이 부동산에 지대한 영향을 일으켰죠. 엄청 확 올려버렸잖아. 맞죠? 규제를 하면 할수록 뭡니까? 더 올라가면 희한하죠. 맞죠? 희한하죠. 근데 간단한 거 있었는데, 맞죠? 예금 금리를 올리보니까 안 사더라, 이 말이에요.
아, 그게 간단한 건데. 그 규제 그만큼 할 필요도 없었는데, 맞죠? 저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 <laughs> 자, 그렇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나갈 때 되면 좋아질 거예요. 지금 규제는 계속 풀고 있는 중이니까. 그러면 이제 하반기 되면 다 풀 거라고요. 알죠? 자, 갑시다. 자, 그런 내용이다. 종중, 교회, 탈세 탈루 목적이 없으면 뭐라고요? 유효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종중, 뭉중, 이 종은 앞으로 뭡니까? 등기해놨잖아. 에? 이런 것도 뭐야? 명의신탁 약정은 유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종중에서 이제 뭐니까 그 종은 보고 야 돌려도 하면 돌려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명의신탁 약정이 유효니까. 알지? 근데 종중, 부부, 교회 이런 게 아니면은 명의신탁 약정가 돌려달라고 할 수는 없다. 이거 아셔야 돼. 됐어? 아, 끝났다. 명의신탁. 자, 다시 한번 복습해주고 간다. 자, 명의신탁은 시험에 딱 케이스 문제 갑을 병정 무조건 100%야. 우리 시험뿐만 아니라 중개사법에도 똑같이 나온다. 자, 그러면 앞에 했던 거 이자간 빼고 삼자간. 삼자간 가자. 삼자간. 삼자간 명의신탁은 일단 이 두 사람이 병과 갑이 이제 다시 한번 해주고 끝나는 거야. 갑과 병이 계약을 했는데 등기를 누가 앞으로 하라고? 을 앞으로 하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 명의신탁 약정, 갑과 을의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고 을 앞으로 된 등기도 뭐가 됩니까? 무효다. 왜? 계약을 이 둘이가 있기 때문에 등기가 누가 앞으로 가야 돼? 갑으로 가야 되는데 을 앞으로 갔으니까 무효가 되고요. 근데 이 계약은 뭐라 되고? 유효니까 이전등기 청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뭡니까? 대위 말소야, 직접 말소야? 대위 말소 있다. 왜? 이 계약이 유효니까 등기, 이 물권 변동이 뭐니까? 무효니까 대위에서 등기를 말소하기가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병은 갑에게 이전 등기 의무가 있다는 거 했고요. 자, 병이 진정한 소유자죠. 이 물권 변동 등기가 무효니까 진정 명의 회복으로 이전 등기 청구할 수가 있고요. 제3자로 넘어가면 선악분만 취득하고 자진해서 넘기면 내가 취득할 수 있다 없다? 있다는 내용까지 했었죠. 자, 그리고 대위 말소, 직접 말소는 안 된다 했죠. 자, 그 다음에 넘겨서 어디로 갑니까? 자, 계약명의신탁. 다시 복습. 자, 계약명의신탁은 요게 핵심 단어야. 무슨 자금? 매수자금 계약명의신탁. 요게 핵심 단어라. 33회 때도 매수자금 딱 나왔어. 아, 계약명의신탁. 오케이? 자, 그러면 얘가 워낙 부동산이 많으니까 제 앞으로 못하니까 이 둘이가 명의신탁 약정을 맺었어. 무효야. 그래서 이 부동산을 받았는데 이 사람은 매도인이 선이야. 이 두 사람 명의신탁 있었던 걸 몰랐단 말입니다. 그럼 이 물권 변동은 뭐야? 유효고. 을과 병과 계약도 유효인데 얘가 명의신탁 계약 해지를 원인해서 이전 등기 청구할 수는 없어. 없어. 그렇지만 준 돈이 있잖아. 매수 자금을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는 있다.
오케이? 제3자로 넘어가면 선악불문하고 취득하고요. 만약에 병이 선의가 아니고 악일 때는 이 물권 변동도 뭐가 됩니까? 무효지만 경매 별표해야 돼요. 경매인 경우에는 법원에서 하잖아. 알았다 하더라도 뭐라고요? 이 법적 절차잖아. 경매가. 그러니까 뭡니까? 그 물권 변동은 무조건 유효라는 게 판례입니다. 알겠어요? 네, 이런 내용들 정리하시면 돼. 자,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될 게 적극 가담하면 무조건 뭐야? 무효. 대위말소야, 직접 말소야? 대위말소다. 이중매매, 점유취득 시 명의신탁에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 됐어요? 자, 이제 어디로 가냐? 집합건물법을 갈 거야. 자, 명의신탁 끝났지? 응, 끝났지? 이제 집합건물법. 자, 쉬어야 되겠죠? 아, 얼마 한지 안 됐지만 좀 쉬었다 합시다. 집합건물법. 아시겠죠? 자, 여기 있는 내용만 정리 다 해도 다 맞출 수 있어요. 다 나옵니다. 자, 기출문 있는 내용 나오니까. 자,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예.